종일 찬바람이 불어들며 옷깃을 절로 여미게 되던 하루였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도 사 도 안팎에 그쳤는데요. 내일은 다시 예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아침까지는 영하권 추위가 이어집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영하 이 도 안팎으로 시작하겠고 오늘 아침과 비슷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 도가 예상되고요. 점점 날이 풀리면서 모레는 아침 기온이 칠 도로 시작하겠고 낮 최고 기온은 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한편 동쪽 지역은 점점 더 대기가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 동부와 중부에선 건조경보가 발효 중이고요. 부산 서부에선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실효습도도 점점 떨어지고 있는 만큼 불씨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셔야겠습니다. 일요일부터 다음 주 초반까지는 영하권 아침 추위가 계속되겠고요. 다시 예년 수준의 추위가 예상됩니다. 별다른 비 소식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울산이 영하 사 도, 양산이 영하 오 도 안팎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부분 지역이 칠 도에서 팔 도 안팎 예상되고요. 당분간 해안가에선 갑작스러운 너울을 조심해야겠습니다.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